필립 인테리어.
오늘 만나보실 현장은 온천동 SK 허브스카이 37평입니다. 화이트와 우드 컨셉으로 시공된 현장입니다. 그럼 한번 만나보실까요? 먼저 현관을 만나볼까요? 기존 체리색 신발장을 철거하고 화이트 무광 페트 도어를 선택하였고 행잉형으로 신발장을 시공하여 전구색 간접을 통해 은은한 현관 분위기를 연출하셨네요. 그리고 신발장 도어 하나를 거울 도어로 시공하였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요즘 대세인 스윙 폴딩 도어를 시공하였고 블랙 프레임과 모루 유리를 시공하여 현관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기존 체리색 강마루를 철거하고 DM매종 2.0 텍스처 강마루를 시공하였고 밋밋했던 천정을 우물천정으로 만들어 더 넓은 공간 연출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를 살리고 포인트 우드 실링팬으로 포인트를 잡았네요. 아트 월 같은 경우는 기존 밋밋했던 벽에서 목공으로 가벽을 만들어 디귿자 형태로 간접을 주었고 보일러실 나가는 문을 우드 히든 도어를 시공하니까 하나의 벽처럼 보이네요. 다음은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기존 주방 구조는 냉장고가 보이는 쪽에 있었는데 공간 활용을 위해 냉장고 두 대가 안쪽으로 배치되면서 대면형 주방으로 변경하였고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디자인이 되었네요. 주방의 컬러는 화이트 우드 컨셉의 주방입니다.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플랩장과 디자인 후드를 선택하셨네요. 다음은 팬트리 공간으로 가볼게요. 허브스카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세탁실이 따로 없어 팬트리 공간에 세탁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었고 측면에 수납할 수 있게 상부장이 시공되었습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이었던 공간이 서재방으로 바뀌었고 책상 놓을 자리에는 상부 책장이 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 간접을 넣어 분위기 있게 연출하셨네요. 붙박이장은 상태가 좋아 도어만 교체했습니다. 다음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그레이톤 타일과 우드 타일로 투톤 시공하였고 매립 욕조는 기존 방식과 다르게 사면 조적을 쌓아 고급스러운 연출입니다. 도어 옆 작은 공간에는 수납이 가능한 거울짝을 시공하여 수납 공간을 늘렸네요. 다음은 작은 방으로 가보실게요. 작은 방들은 DM매종 2.0 텍스처 강마루와 LG 실크 벽지를 시공하였고 작은 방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 상태가 좋아 도어만 교체했습니다. 다음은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은 베이지 타일과 화이트 타일 투톤으로 시공하였고 샤워 공간에 조적을 쌓아 코너 선반을 쓰지 않고 샤워용품을 놓을 수 있게 했습니다. 이상으로 온천동 SK 허브스카이 37평 현장을 만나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필립 인테리어.